아유, 원샷이야?
수고하셨습니다. 첫 잔 원샷 시원하게 해주시면 아이 감사하겠습니다. 병권은 제가 단오가 잡아서 맛있게 한번 말아봤습니다. 자,
아우, 시원하다.
응?
어떤가요? 아, 나는 딴 건 모르겠는데 폭탄을 말면 뒷맛이 고소하게 만들 자신이 있어.
그건 카스 때문에 그래.
그런가?
어.
자, 안녕하세요.
자,
자, 청년의 힘 뉴스룸, 그리고 아, 청년들의 정, 공통적인 시간 알아보는 시간,
방송이야?
취중 역사입니다.
아, 취중 역사의 시간이고요. 오늘은 특별하게 야외에 나와서 한번 시원하게 찍어보고 있습니다. 자, 이 여기 계신 분들이 다 저희 청년의 힘 뉴스룸에 한 축을 담당하시는 분들이시고요. 그분들의 모임을 저희가 가질 거고, 저희 둘이만 진행할 거고요. 여긴 드실 거예요.
이분들은 신경 안, 이분들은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네, 드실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 놓고 그냥 보시고, 오늘은 주자가 처음처럼이네요.
네.
네, 처음처럼과 카스 같이 말아서 드시면서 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아이고. 아따 기가 막히게 말이죠.
야, 그러면 또 하나, 한 번씩 더 말아볼까?
아 잠깐 그거 해야지. 우리 하기로 한 거 있잖아.
네.
자, 여기가 어딥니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의도! <laughs> 여의도! 이곳은 여의도에 와 있습니다.
여의도입니다.
아, 정치의 메카, 대한민국을 이끌어가고 있는 여의도에서 어, 진행을 해볼 거고요. 이, 오늘은 어떤 걸 얘기해 볼까 하냐면, 우리가 오늘 얘기할 곳은 뭐냐면 여의도,
난 너 제대로 먹는 거지.
여의도.
여의도를 얘기할 거고요. 그런데 저희가 왜 여의도에 와 있냐를 지금 그렇게 얘기를 해볼까 했어요.
좋네. 우리 우리끼리
아 그래요?
여의도를 왜 와 있냐?
먹으면 돼.
자, 왜 와 있죠?
나 진짜 컨셉이 그거잖아. 우리끼리 먹, 먹고 쟤네들 쟤네들끼리 얘기하는 거야.
저희가 오늘 우병석 의원님이시죠?
음, 무시하면 돼.
우, 우, 아, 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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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성엽 의원님하고 저희가
유성엽 의원. 네.
난다, 진짜.
방송을 잠깐 그 인터뷰를 인터뷰를 좀 했는데,
인터뷰를 좀 했고요. 예, 청년에 대한 생각과 그런 것 좀 알아보는 시간. 저희는 오늘 스텝으로 좀 참여를 했고요.
그리고
언론이
자 그러면은 뭐
자, 그럼 마시는 동안에 잠깐 얘기를 좀 해보면, 어,
보고예요?
보고 껍데기.
대한민국에서 여의도가 갖는 의미나 지리적 위치, 그리고 그것이 갖고 있는 어떤 특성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잠깐만 좀
이거 먹어, 이거.
술이 들어간다.
알아보고, 저런 씨 <laughs> 이렇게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의도라가 버려진 섬 혹은 이렇게 너나 가져라, 그래서 여의도라는 얘기가 시작이더라고요.
앞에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병풍을 해주는 것도 괜찮네.
그래서 여의도가 신도시 혹은 지리적이나 교육, 교통적 의미로 굉장히 각광을 받게 되는 그런 진행이 좀 되었던 거죠.
그냥 이렇게 미나리만 걷어서 먹으면
아니죠.
아니라고요?
아니야.
오늘 진짜 두, 세 개,
아니야? 그럼 다 아는 대로 한번 쏟아봐봐.
일단 비행장에 들어오면서 약간 첨단 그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오늘 여섯 개 찍었어. 와.
네, 저 이번 주 <laughs> 엄청 바쁘네.
당시 천구백십, 천구백십 년대 천구백십 년대 그때 그때만
와.
네.
해도 비행기 굉장히 최첨단 물품이었단 말이죠.
그러니까요.
예.
찍어 먹는 거예요?
아, 찍어
그런데 그거를
아, 여기
먹어보세요.
일제가 가지고 들어와서 일본 친구들이 비행장을 건설했죠.
간장 소스.
거기다가.
그렇죠.
껍데기 맛있다.
미나리 좋아하시면.
그러면 어떻게 보면 첨단 기술을 시연하는 장소가 된 겁니다.
아니,
그리고 이
먹어봐요.
간장게장은 반찬인 줄 알고
비행장이 천구백칠십일 년까지 있었다고
그러니까
가장 가까운 거.
해요.
어, 비행장 꽤, 꽤 오래 있었어요.
딱 그렇게 박사님이 그렇게 떠드셨어.
네, 꽤 오래 있었는데 이게 아무래도 지반도 좀 불안하고 섬이다 보니까.
<laughs> 너무 웃겨.
이게 이렇게 하냐?
자, 역사적인 개념을 조금 얘기해봤고요. 어, 또 맨날 그저께 잠깐만요.
아, 그 전에 잠깐만 뭐 이, 아, 이왕 나온 김에
어.
배불러서
한 번씩 얼굴이라도
네, 소주 맛있어.
어, 그래. 이렇게, 이렇게 다 한꺼번에 얼굴 보기가 힘드니까.
좀 보시죠. 네. 자, 그러면 잠깐만 저기 대표님, 어, 잠깐만 인사 좀 해주십시오.
왜?
저희 청년의힘 대표님이시죠.
안녕하세요.
예, 예, 그러시고 네, 저기 고문이신
최충재입니다.
고문님이시래요.
김용신 박사님입니다.
박사님, 해가지고
아유, 카메라.
공식 명칭은 나 자, 자문위원장입니다.
자문위원장이시고
아, 예. 오늘 너무 반갑고 또 취중
네, 그리고 여기 예.
역사.
역사에 저도 한번 끼게 돼서 즐겁게
아,
아유, 그, 그.
생각합니다. 예.
제가 조만간 박사님하고 두 단독 인터뷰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어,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제가 몇, 몇 마디 이렇게 나눠봤는데 너무 재밌을 것 같고, 이 부분으로 한번 진짜 굉장히 재밌는 콘텐츠가 나올 것 같고요.
어, 난 이제 소주로 먹어.
예, 그리고 여기 저기 여기 계신 분 저희 사무국장님이십니다.
저희
예, 사무국장입니다.
사무국장, 사무국장이라면 이제 돈을 주로, 어, 그죠?
예. 아, 제일 잘 보여야 되죠.
예, 아니지.
근데
제, 제일이 아니라 진짜 막 어마어마하게 잘 보여야 되는.
아, 근데 지금 시점에서는 지금 시점에서는 그렇게 크게 잘 보이실 필요 없고 지금 저희가 지금 시점에 잘 보여야 되는 사람은 이 사람입니다.
제일 잘 쓸 사람.
아, 저희 그 프로 게이머이자 아, 아이티계의 강자, 그리고 가장 많이 실력이 느는 사람 중에 하나인 조 팀장 지니월드의 지니시고요.
조 팀장.
<laughs> 지가 지 입으로 지니됩니다.
그러게요. 나도 좀 이해가 갑자기 들어보니까 나도 이해가 안 되네.
<laughs> 진짜 최다 출연, 어,
네.
지하철이
뉴, 어, 뉴스룸에서 만드는 모든 컨텐츠가 이 사람 손에서 나오기 때문에 잘못 보이면
큰일 나요.
빨려.
어, 편집이 개판이 될 수가 있어요.
심지어 저희 취중 역사에도 한번 나왔었습니다.
네, 한번 나왔죠. 그 김창경 편에서 가만히 앉아갖고 몰라요 하다가 들어가신 분, 그분이셨어요. 네, 좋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있는 사람들이 지금 현재 취중역사 혹은 청년의힘 뉴스룸을 끌고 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언제 한번 이런 콘텐츠 보시면,
그리고 뭐 이외에도 이외에도 안 보이 얼굴을 아직 안 보이신 분이 꽤 분들이 꽤 계시는데 뭐 그분들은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음, 솔미?
솔미도 좀 세지.
<laughs> 솔미 세지. 자, 그렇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군요. 칠십육 년에 케이비에스 사옥이 준공이 또 되셨어요.
맛있어요.
네, 맛있네.
아, 그렇죠. 저는 이거는 어떻게 보면 정부가 그 당시 정부가 여의도를 살리기 위한 빅딜이었다고 봐요.
이 복이 나도 몰랐는데 목 먹을 줄 몰랐는데 맛이 오묘하더라고 이게. 담백 못 담백이고.
칠십육 년에 케이비에스 사옥이 준공이 되고, 팔십 년에는
꼬들꼬들하잖아. 생선치고는 굉장히
그러니까
티비씨,
네.
뭔가 맛이 오묘해.
팔십이 년에는 엠비씨, 구십 년에는 에스비에스가 입주를 하고 다수의 증권업체, 금융업체가 들어서고,
몸이
이거
육십팔 년에 첫 사옥을 뜨고요. 칠십오 년 팔월 십오일에 준공이 되었습니다.
아, 그리고 그거 있어요.
우리 밥에 퇴비를 찍은 것 같아.
그 여의도가 구역이 좀 나누지 않습니까? 그래, 국회의사당이 있는 쪽에 서 여, 여의도 서쪽인데 이 동네는 건물들 다 낮아요.
네네. 서쪽. 네. 왜 그럴까요?
이게 국회의사당 딱 만들고
어땠어요, 요즘에 박사님?
음흠.
있는데 건물들 다 들어서니까
어, 경제와 정치에 대해서 조금 얘기할게요. 여의도가 경제와 정치의 메카고 대한민국을 이끌어 나가는 그 표본이 바로 여의도라고 볼 수가 있겠죠.
중심지죠. 실질적으로 중심지예요.
네.
근데 지금 저는 개인적으로는 어떻게 지금 뭐 분할을 하더라도 여의도의 중심적인 위치는 이거는 사라지지 않을 거라고 봐요.
그렇겠죠. 뭐 그 그런 거 있잖아요.
너무 집중돼 있어.
뭐 경제, 정치 뭐 이런 것들을 다 이렇게 나눠서
이제 사무국장 이거 요거 좀 들으라고.
아니 그러니까 경제, 정치, 언론 이 세 개가 한 군데
지금 막 하잖아.
제가 가서 먹게.
모이는 건 여의도가 유일해요.
응, 아니,
그러니까 뭐 저런 거
아니 아니.
괜찮아.
있잖아요. 과천으로 정부, 정, 정부 청사가 옮기고 세종으로 좀 옮기고 뭐 이런 부분이 좀 있긴 한데 그래도 그래도
방송하니까. 힘들어. 방송하니까.
그게 그게 무슨 의미가 있냐고.
여의도다. 그러니까 그래도 여의도다.